가자 친구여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울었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배우입니다. 오늘은 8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각 6시 40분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청라 신도시입니다. 청라에서 스타트를 했냐, 한 제가 3, 4시쯤에 가정동에 무슨 일이 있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가정동으로 왔다가 청라로 와가지고 좀 1시간 반 정도 기다렸어요. 이제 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좀 낮콜 좀 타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콜들이 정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뭐 가좌동 2만원, 신정동 25,000원, 김포 2만원 뭐 이런 거밖에 안 떠. 근데 그런 게 자꾸 사라져요. 그래가지고 청라 낮에는 진짜 별로구나. 아니 기사님도 딱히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그냥 콜이 쭉쭉 빠지니까 돌아버린 줄 알았습니다. 안 떴어요. 안 떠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드디어 이 콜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철산동 가는 거 잡았고요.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콜, 예, 추천가로 잡고 이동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해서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7시 40분. 여기 구로죠? 거의 철산동인데, 거의 구로인데, 와, 운행시간 한 50분 걸렸어요. 아씨, 너무 싸게 온 거 아니에요? 아니 카카오 추천가 왜 이래요? 이런 길을 33,000원이 추천가라고? 이제 카카오 안 믿어요. 구로 쪽으로 가도 되고 가산 가고 싶고, 여기는 버스를 타서 여기 일단 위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올라가서 이제 버스 타고 가산으로 넘어가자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씨, 너무 아깝다. 첫 콜인데 50분 정도 걸렸고 33,000원 너무 아쉬운 콜이었는데 너무 별 수 없죠? 어쩔 수 없이. 여기 봐요. 카카오 추천가인데 25,000원에 40분. 카카오 미쳤습니다. 정신 났어요, 단가가. <laughs> 일단은 움직여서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짜자잔. 자, 버스 타러 가려고 하다가 <laughs> 여기 건너편 여기서 조남동이 35,000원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목감 들어가긴 하는데, 네, 지금 시간 목감 들어가서 안 되면 바로 나오도록 할게요. 목감에 안 좋은 추억이 있죠? 저번에 사고 난 곳이니까 이번엔 조심 운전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암동에서 뵈시죠. 네, 지금 시각 8시 38분. 자, 여기 목감 저번에 착지했던 데가 여기였고, 이번에는 또 여기. 그리고 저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먹자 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데, 여기 트라우마. 트라우마. 이번에는 트라우마, 목감 트라우마를 이겨내서 좋게 좋게 빨리빨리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감에 손님들이 꽤 계시네요. 원래 여기 이렇게 한우촌도 있고 풍천 장어집, 이렇게 여기에도 장어집 있고 여기에도 풍천 장어집도 있고, 물왕동 쪽 식당가가 있긴 한데 이 6시가 낀 이후로는 답이 없죠. <laughs> 아무튼 여기서 콜을 받으려면은 또 킥보드가 있어야 되고 해서 좀 멀어요. 멀어서 저는 그냥 여기 상가 쪽에서 콜을 기다려서 적당한 거 있으면 바로 목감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10시 30분이고요. 여기는 정자동입니다. 정자동 <laughs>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이유는 아까 거기서 주체 없이 그냥 콜 기다리고 있었는데 청라 4만원이랑 성남 요 정자동 3만원이 동시에 들어와가지고 좀 정신없이 좀 이렇게 영상을 못 찍었고요. 아무튼 여기서 내리자마자 또 바로 앞에 네이버 본사거든요. 여기 네이버 본사에서 요거 콜을 잡고 일단 잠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실에서 뵈시죠. 빨리빨리 타는 게 차라리 낫죠. 여기서 업단가를 바라거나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시간도 늦었고, 그래서 빨리 이동할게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11시 8분이고요. 여기 아파트 도착을 하자마자 프로그램 켜가지고 저기 한 2km 떨어져 있는 청라콜을 잡았습니다. 요거 빨리 손님한테 전화해보고 빨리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청라에서 뵙도록 할게요. 한 10분 정도 킥보드 타야 됩니다. 이따 보시죠. 어이구, 청라에 오늘 콜이 많아요.
요거는 완료 치고 여기 내렸고요. 내리자마자 요콜, 어이구, 능곡동 3만원 요거 잡았습니다. 요거 만수동 가는 거를 잡았어요. 네, 만수동 가는 거 3만원 잡았고, 어우, 엄청나게 콜이 많아요 이 시간에. 아까는 씨 이렇게 안 주더니만은 송도 2만원짜리도 있었고요. 그래도 그냥 집 쪽으로 가려면은 만수동 3만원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인천 만수동 3만원짜리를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청라 5단지인데 청라 5단지가 기사님도 거의 없으세요. 기사님도 요거밖에 없으시고 나머지 분들은 다 여기 계실 거예요. 여기 홈플러스 쪽에. 근데 여기에 생각보다 콜이 많이 뜹니다. 여기도 아파트도 많고 먹자촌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해서 여기 좋은 데니까, 아, 이거 비밀인데. <laughs> 아무튼 자, 만수동 만수 3지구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12시 40분이고요. 만수 3지구 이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남동구청, 여기서도 콜이 뜰 수도 있어요. 여기 아파트들 보이시죠? 여기 아파트에서도 뜰 수도 있고, 여기 남동구청, 그리고 만수역, 여기 만수성당, 여기 복개천 이쪽으로 가도 콜을 쪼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콜은 전무한 상태고요. <laughs> 지금은 콜이 없는데, 근데 여기서 콜이 떴었나 봐요. 빨개요. 빨개. <laughs> 자, 아무튼 여기 잘 왔고, 손님이랑 또 재밌게 대화를 해왔고, 손님이 아주 열심히 산다고 팁 2만원을 더 주셨습니다. 자, 5만원 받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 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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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연계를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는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요. 인천 핑이나 몇 개나 좀 더 줬으면 좋겠고, 오늘은 상대적으로 제 체감상 콜이 많습니다. 제 체감상이에요. 콜이 오늘 많았다가 아니라, 저는 지금 연계해서 온 거 보면은, 제가 이렇게 연계가 잘 된 거 보면은 오늘 콜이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잘 왔고, 이따가 콜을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인천 안쪽으로, 저 안쪽으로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이따 보시죠. <laughs> 네, 지금 시각 1시 36분. 자, 여기가 어딜까요? 인천 아닙니다. 여기는 안양 호계동입니다. <laughs> 아, 만수동에서 갑자기 25,000원 호계동이 뜨는 거예요. 아, 25,000원 안 가지. 근데 30,000원이 탁 갑자기 딱 돼가지고 어머 이건 가야 돼 그래가지고 그냥 오긴 왔는데, 그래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오늘 좀 잘 풀리는 듯 콜이 있는 듯 하니 그래 좀 타보자 해가지고 왔는데 잘한 짓일까요? 아, 여기 호계동, 제가 원하는 호계동이 이쪽 호계동이었는데 범계 쪽, 아, 여기까지 밑으로 내려와 버렸네. 에이씨. 에이, 콜이 없어요. 콜 없고 콜 없고. 평촌으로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평촌이에요. 죽었다 깨어나도 평촌이고, 일단은 이거 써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대장권이 있고. 자, 아무튼 여기서 콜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콜 있을 겁니다. 인천 복귀는 해야죠. 자, 복귀만 한다면 좋겠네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3시 32분이고요. 여기 논현동 도착을 했습니다. 자, 갑자기 논현동 뿅 하고 나타난 건 그 평촌으로 이동을 했다가 거기서 이제 아이고 나 죽었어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요거 논현동 25,000원짜리가 들어와가지고 요거 이동했습니다. 25,000원. 요즘 참 단가 아유 <laughs> 3만원도 아니고 25,000원이 뭡니까? 에이, 이거 안 잡으면은 못 올 것 같아서 잡았어요. 잡고 왔고, 아무튼 이제 복귀를 해야죠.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할 거고, 오늘은 총 몇 콜 탔냐? 8콜 탔네요. 8콜. 어후, 많이도 탔다. 자, 여기서 이제 저기 셔틀 타려고 위로 올라가서 셔틀 타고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많이들 타셨는지요? <laughs> 오늘 화요일이라 가지고 그런지 훨씬 어제보다는 콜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신명나게 탄 것 같아요. 계속 연계 연계 해가지고 탔다가 그래 물 들어올 때 노졌자 해가지고 <laughs> 안양 갔는데 안양에서 조금 나자빠져가지고 좀 아쉬웠고, 일단 목감에서 조금 나자빠지고, 예, 목감이 저랑 안 맞나요? <laughs> 목감 걸러야 될 것 같네요. 너무 힘들다. 오늘 그래도 연락이 달렸습니다. 계속 콜 연계 연계 해가지고 탔고, 오늘은 그래도 형님들 많이 벌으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낮에 나와가지고 제 볼일 보고 맛있는 콩국수 한 그릇 하고 노래방 가서 <laughs> 노래 한번 쫙 뽑아주고 이렇게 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이제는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는 형님이 공연을 하게 돼가지고 공연을 보려고 혜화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대학로 갔다가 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콜 상황 봐서 <laughs> 일을 하도록, 아니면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단톡방 참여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